반갑습니다. 한지영입니다. 잘 지내시죠? 오늘 아이들 간식할 거예요. 꿀닭 할 거거든요. 그래서 닭봉을 가지고 꿀닭 할 겁니다. 지금 닭봉은 깨끗이 씻어놨고요. 얘를 이제 밑간 해볼게요. 그냥 비닐에다가 이렇게 씻어놓은 닭봉을 한 15개 정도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밑간은 미리 후추를 엄지검지 한번 꼬집는 거. 한번. 그 다음에 송화소금도 조금 엄지검지 꼬집는 양 정도. 이 정도. 이렇게 밑간. 그 다음에 생강즙은 생강 뭐 이렇게 생강술, 생강청 뭐 이렇게 이런 종류 있죠. 그래서 저는 생강즙 쓸게요. 생강즙을 이제 2분의 1 작은 티. 이 정도. 딱 작죠? 조금 들어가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밑간 미리 한 10분 정도 이렇게 놔둬놓고요. 10분 정도 이렇게 놔둬놓고, 그 다음에 프라이팬에다가 기름을 1cm 정도. 1cm 정도. 요렇게. 저도 처음에 이 닭 튀기는 거 보고 너무 놀랐어요. 1cm만 넣어? 모자라지 않아? 근데 정말 기름이 적게 들어가고 바삭하고 안 느끼하고, 우리 사실 뭐 이렇게 사 먹는 뭐 교땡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럼 먹으면 처음에 맛있는데 한 3개 먹으면 딱 질리는 것 같아. 근데 요렇게 해가지고 깨끗한 기름에 튀겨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질리지도 않고 계속 손이 가더라고요. 요렇게 해서 9번 불에서 뚜껑이 뜨거워지면 이 아이를 이제 넣을 거예요. 뚜껑이 뜨거워지면. 자, 그런 다음에 소스는 미리 좀 만들어 놓을게요. 이게 이제 다 튀겨지고 나면 설탕이, 잠시만요. 자, 설탕 깎아서 하나, 그 다음에 간장, 그다음에 양조간장 쓸게요. 양조간장 2티, 그 다음에 꿀. 꿀은 자파꿀, 아카시아 꿀 요런 거 쓰시면 돼요. 토종꿀만 안 쓰시면 돼요. 1티. 그다음에 조청, 요런 이제 조청 있죠. 더 깊은 맛을 내는 하나, 숟가락 붙어 있으니까 위로 이제 산으로 이렇게 놓고, 튀겨진 아이를 이제 소스가 자글자글 끓으면 여기에다가 이제 섞어내면 짭조름하면서 달콤한 꿀닭이 될 거예요. 맛있겠죠? <laughs> 저는 아이 소풍 갈 때, 요즘은 소풍 안 가지만 소풍 갈 때 이렇게 해서 이제 손잡이에다가 은박지 딱 해서 리본 하나 딱 묶어서 그 도시락에 많이 넣어줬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곧 뚜껑이 뜨거워질 거고, 그러면 여기 이제 밑간이 되고, 여기 이제 감자 전분을 3숟갈 정도 넣으시면 돼요. 하나, 둘, 세 숟갈 넣고 소스 익혀줄게요. 이렇게 해서 그냥 후라이드만 드셔도 맛있어요. 비닐에 쏙 하고 버리니까 너무 편하죠. 만약에 볼에다 있었으면 막 볼에 막 묻어 있고 그러는데. 이렇게 전분을 이렇게 묻히면 남는 아이는 남고 붙을 아이는 붙기 때문에 편한 것 같아요. 제가 손이 차가운지 말 끊자. 손이 차가운지. 뜨거워요? 됐다. 자, 뚜껑이 따뜻해졌어요. 그러면 뚜껑을 열고 볼게요.
이렇게 놓고 뚜껑을 덮고 8분 있다가 뒤집어서 뚜껑에 물기 한번 닦고 5분 이렇게 놔두시면 끝! 후라이드가 끝이 나요. 완료됐다죠. 그러면 바로 이제 열지 마시고 다시 이렇게 불을 올려놓으세요. 온도가 바로 떨어지면 안 되니까 그 상태에서 뚜껑을 열고 물기가 차 있죠. 그래서 이 물기를 한번 이제 닦아주시면 돼요. 물기를 한번 닦고, 그리고 이제 다시 얘를 이제 한번 뒤집어 줄게요. 뚝뚝 떨어지죠. 전 이게 너무 신기했어. 얘가 너무 잘 떨어져서. 이렇게 해서 다시 뚜껑을 덮고 다시 물기 닦았습니다. 뚜껑 덮고 8분. 8분. 9번 불에 8분. 이렇게 해가지고 또 있을게요. 그런 다음에 아까 이렇게 소스 만들어 놓은 거 요거 이제 불 올려 놓을게요.
안녕하세요.
약한 불에 그냥 3번 불에 계속 놔둬 놓을게요. 다 됐대요. 그러면 얘가 또 어떨 때는 딱 안 떨어질 때도 있어요. 그래서 온도를 아예 끄지 마시고 온도를 다시 불을 올려 놓을게요. 불을 올려놓고 얘가 이제 잘 떨어지는지 보고 안 떨어지면 조금 더 놔둬야 되거든요. 그래서 밑에서 한번 이렇게 긁어주면 떨어지네.
그냥 이대로 먹어도 너무 맛있는데. 이렇게 하고 이제 불을 끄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그냥 얘가 자글자글 끓고 있어요.
요리가 취소되었습니다.
얘는 이제 한 6번, 7번 불에서 얘를 자글자글 끓여준 다음에 자글자글 끓으면 얘를 넣을게요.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닭의 그 바삭한 느낌이 있어요. 있으면서 그러니까 바삭하고 달콤하고 촉촉하고 아, 되게 맛있다. 짭조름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국물 완전히 이제 그거 마르기 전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물기 좀 있을 때 이제 끝내고 이제 담아주시면 돼요.
요리가 취소되었습니다.
이렇게 담고 땅콩 뭐 이렇게 견과류, 땅콩 이런 걸로 이제 고명 올리셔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자, 어떠세요? 맛있어 보이죠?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아이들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는데 이렇게 맛있는 거 해주시면 아이들이랑 너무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